해버린 것 같아. 뭔가 바뀌었어. 엔피?
오늘 수업 십오 분 하고.
어? 아! 그러게 시험을 왜 이렇게 오래 봤죠? <laughs> 자, 그래도 겁나 열심히 수업합니다. 야, 이거 시험을 지금 이렇게 오래 본 거야? 그래, 시험지 세 장을 줄 때부터 내가 진짜 불안했다. <laughs> 지, 지난주 토요일 날 수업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면 실제로 화학 교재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내용이 없어요. 그냥 내용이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에, 화학을 공부를 했어. 우리 생활에 어떤 이로운 점이 있었을까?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아무것도 없는 거야. 되게 쉬운 거죠. 그런데 외워야 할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목으로 들어가는 건 화학의 유용성, 뭐 인류 문명에 화학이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이런 것들인데 길게 들어가잖아요. 정말 간단간단. 너네들 이제 어디서 그냥 어? 책 읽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화학의 유용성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야, 우리의 생활에는 의식주 이런 게 있잖아. 그럼 의식주에 화학이 어떤 영향을 줬니? 거기다가 약도 있죠. 그리고 기술적인 것도 좀 들어간단 말이죠. 요런 것들. 그렇다면 제일 먼저 우리 먹을 거 한번 봐봐요. 화학이 도대체 먹을 거에 어떤 영향을 줬니? 어, 이런 것들은 식량 문제를 해결했대, 화학이. 그럼 도대체 어떤 내용이니? 이런 것들 보잖아? 예전에 너네 봐라. 지구가 둥그래. 그 옛날 지구나 지금 지구나 사이즈는 별반 다를 게 없죠. 그런데 예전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엄청 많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그럼 도대체 뭐니? 땅덩어리가 똑같은데 그게 바로 너네도 이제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그런 거 잘 모른단 말이야. 야, 우리 이거 뭐야? 쌀인데 쌀. 야, 쌀나무를 한번 그려봐요. 벼죠. 그런데 예전에는 여기에 얘네들이 요 따위로 매달리는 거야. 쌀이. 그런데 지금은 이 조그만 같은 크기의 쌀에 바로 매달리는 개수가 다릅니다. 그럼 도대체 뭐니 이게? 자, 생산량의 차이가 생기는데 이 생산량을 결정하는 게 바로 뭐니? 비료입니다, 여러분. 너네 비료 알죠? 비료? 아, 그런데 이 비료가 도대체 왜 필요하니?
식물들을 키우려고 하잖아? 그렇다면 너네들도 마찬가지잖아. 잘 먹어야 돼. 그래서 엄마가 막 이것저것 먹이신단 말이죠. 특히 신경 쓰시는 게 뭐냐면 고기. 바로 단백질입니다, 여러분. 어? 근데 단백질이 왜 중요하죠? 자, 이 단백질은요, 바로 너네들의 크기를 결정하는 거야. 모든 동물과 식물 이런 것들 있죠. 얘네들이 세포가 있어야지만 자란단 말이야. 그런데 야, 우리 크기, 생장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게 바로 뭐냐면 세포의 개수인데요. 세포의 개수가 많아지려면 당연히 이 세포를 이루는 뭔가가 필요하지. 그게 바로 단백질이야. 그래서 성장기에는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돼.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니? 우리는 와, 단백질이다! 막 엄마가 고기 좀 너무 좋잖아. 고기를 막 먹는단 말이야. 그런데 식물은 누군가를 잡아먹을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식물은 본인이 스스로 뭐를 해야 되니? 단백질을 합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단백질을 합성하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하니? 자, 이건 그냥 common sense입니다. 생물 같은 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아, 아니 그럼 여기 있는 얘네 식물 봐봐요. 식물은 광합성을 하죠. 광합성으로 뭐를 만들어내냐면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자, 다시 광합성으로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니? 여기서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이 단백질은요. 어, 혹시 중학교 과정 기억할라나? 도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게 삼 대 영양소인데요. 혹시 단백질을 구성하는 원소가 뭔지 알아요?
암모니아.
아, 아, 어디서 암모니아를 들어, 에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원소가 암모니아야. 이런 게 아니고, 자, 단백질을 구성하는 원소는 C H O N 바로 이거야. 그래서 암모니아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이 질소가 있어야지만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들이 고기를 먹는, 단백질을 먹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 질소를 흡수하려고 먹는 거야. 그런데 너네 생각해봐. 어? 식물은요, 이 포도당을 광합성으로 합성을 했잖아? 그런데 단백질을 만들려면 여기에 바, 바로 어떤 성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질소 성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바로 뭐니? 이 질소가 공기 중에 엄청 많아. 그러니까 사실 문제거리가 아니죠. 근데 문제. 오늘 너네 배운 거 바로 질소는 엔투, 삼중결합이야. 이게 삼중결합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아도 그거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어 뭐야 있지만 쓸모없는 거네. 그럼 결국은 얘네들은 직접 이용할 수 없다는 뜻인 거죠. 음, 얘는 얘는 이용할 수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쓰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엔오쓰리 마이너스, 어, 우리가 배운 거네요. 엔에이치포 플러스. 이런 친구들만 이렇게 해서 이용이 가능한 거야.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얘를 이거로 바꿀 수는 있지만 굉장히 어렵다는 뜻이죠. 그럼 이거를 이제 바꾸기 쉽게 누군가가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어떤 거냐면 암모니아라고 하는 거야. 이 암모니아는 와우, 자 이것도 이제 이렇게 구조식을 쓸 수 있죠. 뭐야, 단일결합이다. 그럼 이게 단일결합이니까 얘네들은 끊어서 얘로 아주 쉽게 쉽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 여기 있는 엔투는 이용이 어려워. 그런데 암모니아는 이용이 쉽다는 거잖아. 그럼 암모니아만 있으면 되잖아. 근데 문제는 이 암모니아를 뭘로부터 만드는 거냐면 엔투로부터 암모니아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엔투를 암모니아로 만드는 걸 화학자가 개발한 거야. 그래서 자, 암모니아를 대량으로 합성해서 자, 그 다음 단어 뭐를 해결했니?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바로 식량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죠. 그런데 너네 봐. 이 암모니아를 대량 합성한 사람이 바로 누구니? 이름 나는 외우라고 합니다. 이런 위대한 사람은요. 이거 하버라고 하는 화학자예요. 자, 하버가 혼자 한 건 아닙니다. 연구한 사람들 있겠죠? 모쉬라는 사람이랑 같이 둘 다 노벨상을 탑니다. 둘 다 노벨상 탄 거야, 이거. 뭐 만들고? 암모니아 만들고. 너네 우리 암모니아 하면 뭐 생각나? 어, 암모니아 냄새나요. 당연히 냄새 죽이죠. 그 냄새나는 암모니아를 대량 합성합니다. 그리고 노벨상을 타죠. 누가? 하버가 모쉬랑 같이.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하버보쉬법. 얘는 방법 자체는 그냥 우리가 식으로 쓰잖아. 너무나 쉽습니다. 공기 중에 있는 엔투를 에이치투와 반응을 시켜요. 그래서 암모니아를 만드는 거야. 그럼 이렇게 써놓으면 그냥 너무 쉽다. 그냥 막 될 것 같죠. 근데 그냥 막 되지 않는다는 거죠. 얘네들은 삼백 기압, 오백 도씨 이 정도의 온도와 압력을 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난 압력이죠. 엄청난 온도입니다, 이게. 어머나, 그러면 지금 여기는 얘네들을 암모니아로 만들었어. 그럼 얘네들은요, 여기는 내가 이렇게 써볼까? 이거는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지만 공장에서 어떻게 생산을 한 거냐면 대량으로 생산을 한 거야. 그러니까 가격이 싸지죠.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쉽게 뭐를 만든 거냐면 비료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비료를 우리는 무슨 비료라는 거냐면 질소 비료. 어머나, 그럼 얘는 쉽게 질소 비료를 만들었으니까 얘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싸지겠죠. 그럼 가격이 싸지니까 저 하버는 독일 사람이다? 와우, 그럼 독일은 빵을 먹잖아. 우리나라는 쌀을 먹지만. 그럼 얘네들은 그 빵을 만드는 밀에다가 바로 얘네들을 비료를 뿌렸어. 그러니까 막 밀이 쑥쑥 자라죠. 그럼 그 밀 가지고 뭐를 만들어? 빵을 만들잖아. 그러니까 빵값이 어떻게 됐을까요? 싸지겠죠. 그런데 이 빵값이 싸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니? 이게 천구백 년대 초반 얘긴데요. 당연히 굶어 죽는 사람이 많았겠지. 그럼 이 빵값이 싸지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현저히 줄어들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인류의 식량 문제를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거야? 해결했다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하버를, 야, 결국은 공기를 가지고 빵까지 갔죠. 이건 이 사람을 부르는 애칭입니다. 야, 공기로 뭐를 만든 사람이구나. 빵을 만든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게 바로 하버를 일컫는 말이에요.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써 있습니다. 책에. 공기로 빵을 만든 사람. 물론 하버의 그 뒷얘기들이 뭐 있지만 그런 것들은 아니 뭐 궁금하면 인터넷 찾아보시면 돼요. 암모니아, 하버 뭐 이렇게 치면 하버의 일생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그냥 독가스 만든 사람.
맞아요. 근데 그건 본인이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잖아. 막 그 독재자가 야, 뭐 안 만들면 죽여버릴 거야. 그러고 어떡해. 내가 죽느냐 만드냐 그거죠. 이런 위대한 사람은 일찍 일찍 죽으면 안 돼요. 그래서 뭐 여하튼 뭐 뭐 뭐 뭐 이렇게 했어요. 뭐 여하튼 아주 위대한 일을 한 거죠. 이게 바로 화학이 어디에 미친 거야? 식에 영향을 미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의 나오죠. 자, 여러분 의는 무슨 의자예요?
옷의. 그렇죠. 옷입니다. 옷. 엄마나. 그러면 얘네들은 뭐를 해결했다는 거야? 의, 응, 옷이구나. 섬유에 대한 얘기죠. 근데 이런 섬유도 너네도 이제 보잖아요. 야, 우리 천연섬유 있잖아. 그러면 천연섬유는 옛날에 뭘로 만드는 거야? 너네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거 중에 면, 면티. 그 다음에 뭐 마섬유. 그리고 또 하나 뭐라고 하는 거 있죠? 뭐 울, 울? 이런 것들. 겨울옷 만드는 거지. 뭐가 뭐야? 털모자죠? 그러니까 뭐 양털 막 깎아가지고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또 비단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는 얘네들은요. 면이나 많은 식물인데 봄에 애들 심어가지고 막 물 주고 키워가지고 가을에 애들을 딴단 말이야. 그러면 재배기가 길죠. 양? 애 먹여가지고 길러가지고 막 털 잘라가지고 만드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비단은 뭐로 만들어? 누에로 만들죠. 누에? 니네 누에 안 키워봤죠? 누에 키워봤잖아. 시골에서 같이 크죠. 그럼 얘네들은 결국은 뭐야? 야, 얘네들을 키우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시간은 오래 걸리고 값은 졸라 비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천연섬유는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합성섬유는 어떠니? 얘네들은 어 이거 석유로 만들어. 합성섬유 석유로 만듭니다. 그리고 아주 빨리빨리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가격도 좀 싸. 근데 요즘은 석유 가격이 막 자꾸 비싸져가지고 석유 가격이 비싸지면 옷값도 비싸집니다. 어? 근데 가격이 싸지만 얘네들은 단점이 있어요. 석유는 물하고 섞여 안 섞여? 안 섞이죠? 그러니까 수분 흡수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정전기가 엄청 발생하죠. 그리고 석유 불이 잘 붙죠? 그 얘기는 이들은 열에 매우 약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열 같은데 이제 난로 같은데 저런 거 말고 왜 우리 불 나오는 난로 있잖아. 그런 거 가까이 가면 애들이 눌어버려요. 그게 합성섬유의 최대 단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난로 가까이 가잖아? 그냥 콕 그대로 눌어버려. 불이 확 붙기 전에 눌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겉옷은 다 합성섬유죠. 특히 얘네들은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런 것들. 그럼 열에 약하죠. 정전기 발생하죠. 막 물 안 빨아들이죠. 이런 것들이 단점이야. 그런데 뭐야? 싸다라고 하는 거죠. 만들기 쉽고. 자, 그러면 얘네들은 타이틀만 기억하는 거야. 이름 나일론. 이거 외우셔야 돼요. 나일론. 어, 얘네들은요. 이 나일론은 최초의 합성섬유야. 이런 타이틀을 기억하는 거야. 야, 최초의 합성섬유가 뭐야? 그럼 나일론이야. 그럼 얘네들의 중요한 성질 딱 하나, 질기답니다. 나일론은 웬만해서는 뜯어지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로 뭘 만드냐면 옷 만들어 입죠. 특히 이제 엄마 스타킹 있지? 그거 나일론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 질겨서 만든 건 아니야. 질기기 때문에 너네들 축구 공빵 차면 골대 있잖아. 골대 그물 있죠? 그 골대 그물이 바로 나일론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니면 낚싯줄, 아니면 뭐 밧줄, 이런 것들이 다 나일론으로 만드는 거야. 그런데 이거 이렇게 나오고 나서 실제로 옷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게 바로 뭐냐면, 야, 콩글리시 쓸 뻔했어. 아유, 콩글리시 쓸 뻔했어. 폴리에스터. 이 폴리에스터는 어떤 타이틀적인 성질을 갖고 있니? 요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쓰는 거야. 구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가장 많이 섬유로 이용이 되는 거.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 있죠? 얘가 폴리에스터인 이유야. 얘 안 구겨져요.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놓잖아? 툭툭 털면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겉옷으로 쓰이는 게 안 구겨져. 뭘 붙였네? 안 구겨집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폴리에스터. 그래서 이것도 거의 폴리에스터, 와이셔츠, 니네 교복 와이셔츠 있죠? 그건 폴리에스터입니다. 근데 구겨지죠? 그게 폴리에스터는 합성섬유는 수분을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면을 섞어주는 거야. 그래서 좀 구겨집니다. 응? 그 다음에 요거까지만 할게요. 폴리아크릴이라고 하는 섬유가 있어요. 이거는 겨울 옷에 많이 들어가는 건데요. 예, 너네 왜 그 목도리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을 뜰 때 폴리아크릴. 얘네들은 보온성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뭐를 대신하는 거냐면 아까 뭐 있죠? 이거 어디 갔어? 뭐. 예, 양털. 그거를 대신하는 섬유. 이게 바로 폴리아크릴. 근데 얘네들은 보온성이 좋다고 그랬잖아. 보온성이 좋다는 말은 내 몸에 있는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는 거잖아. 그럼 반대로 밖에 있는 열이 내 몸으로 들어오는 것도 막아주겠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을 어디에 이용을 하나 하냐면 소방복 있죠. 소방복에도 이용을 하죠. 함께 사용하는 거. 이걸 소방복을 전부 다 이걸로 쓴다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들 때 바깥쪽에 있는 뜨거운 열이 이렇게 물 뿌릴 때 들어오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바로 이제 폴리아크릴. 뭐 이거 말고도 되게 많지만 요 정도만 기억해주면 돼. 길게 기억할 거 없어요. 얘네들은 질기다, 구김이 없다, 보온성이 좋다, 이 정도. 자, 그래서 아 이걸 지금 이 지금 쓰는 거야? 어머, 안 돼. 공부하면 써야 돼.
쓰라고 하셨네.
아, 진짜요?
네?
자, 십 페이지 한번 봅시다. 잠시. 잠시 십 페이지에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칠,
이십.
팔, 이십이, 삼, 사, 칠, 팔.
근데 이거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음. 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그리고 그 밑에는 우리 배운 거죠. 이십구, 삼십. 이십구, 삼십. 자, 잠시 십 페이지. 죠? 음. 아, 이건 이제 또 나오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토요일 날은 요 책을 좀 들고 오세요. 오케이. 이거 저기 타임 보고 가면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인터넷으로 시키면 돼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음, 잘 가.